부산시의회 의원 재선거 부산진구 제1선거구 8,037표를 얻은 새누리당 김수용 후보가 5,317표에 그친 새정치민주연합 이상호 후보를 2,723표 차로 제치고 승리했습니다. 재선거에서 당선된 김수용 후보는 부산 진구 선관위로부터 당선증을 받음과 동시에 시의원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부산 진구 갑지역 나성린 국회의원과 선거운동원 가족들이 자리를 함께하며 당선을 축하했습니다. 김수용 의원은 초심을 잃지 않고 부산 진구 발전을 위해 더욱 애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지역 현안 잘 챙기는 참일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민들 뜨거운 성원에 감사를 드리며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5대 부산광역시 의원을 지낸 새누리당 김수용 의원은 당내 치열한 경선에서 5명의 후보를 따돌리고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승리의 기쁨을 부산 진구민과 선거운동원들에게 돌렸습니다.
먼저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부전 1동, 연지동, 초읍동, 양정 1, 2동 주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 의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1, 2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은 박석동 전 시의원이 속했던 기획재정위원회 소속으로 의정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